안녕하세요. 강남 미래보살입니다. 자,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지금 개띠분들은 음, 가장 중요한 건 결혼인 것 같아요. 왜? 임신 또는 속도 위반. 음, 뭐 새로운 이제 뭐 삼신할매가 좀 많이 움직여서 그런지 여기는 애기가 빨리빨리 들어선다 라고 하니 애기 바라시는 분들은 좋은 거고, 애기가 아무튼 애기 조심하셔야 돼요. 애기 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십구 세, 사십일 세 개띠분들이 제일 고민이 많이 하시고 조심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개띠분들 이번에 합격, 계약, 뭔가 거래를 하는 것 이런 부분에서 뭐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잘못하다가는 내가 뒤통수를 받는다, 사기를 당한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요. 음, 운이 어떤 식으로 풀릴까로 라고 보면 좋은 건 있고 나쁜 건 있고 좀 스펙타클하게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좋은 거랑 나쁜 게 그게 쭉 가서 내가 조금 한숨을 푹푹 쉰다. 인생에 재미가 없다. 음, 재미가 없는 와중에 뒤통수를 당했다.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아, 개띠분들 어떡해요. 음. 그리고 개띠분들이 어, 좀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번 하반기에 좀 덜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가 없다, 심심하다, 아, 이렇게 나오고 우리 개띠분들 어떻게 앞으로 어... 그래도 뭐 하반기 평탄하게 라고 말할 수 있고 재미없게 좀 힘든 사람들은 힘들게 그냥 쭉쭉 나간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구 세 개띠분들 운세 말씀드릴게요. 이십구 세 개띠분들은 연애운 조심, 연애 조심, 연애하다가 빨리 임신해서 결혼할 수도 있다. 또는 이제 결혼을 하다가 결혼운이 들어왔는데 음, 내가 원하지 않은 짝이다. 알고 보니 이 새끼가 쓰레기였다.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인연, 결혼, 연애, 아, 내가 만나놓고 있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 때문에 궁합 상담을 좀 진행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개띠분들 음, 사람 사이에서 특히 내 짝, 내 반려, 마누라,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런 분들의 어, 이야기가 말이 많고 싸움도 많고 이야기도 많이 일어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어, 운이 좋아지는 시기, 연애운이 좋아지는 시기가 구월, 그리고 조금 안 좋아지는 시기가 시월. 한 달 내에 바짝바짝 뭔가 확확 바뀌네. 음, 말씀드릴게요. 재회는 어, 이십구 세 개띠분들은 가능하세요. 하지만 그 재회가 좋을지 안 좋을지는 까봐야 알 것 같, 알 것 같아요. 어, 연락은 온다고 하니 어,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직장운은 이미 한번 바꿨는데 또 바꾸려고 하나 싶기도 하네요. 어, 웬만하면 참고 넘어가라. 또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좀 평탄하게 넘어간다. 사업이 그렇게 뭐 썩, 뭐 스펙터클하게 좋아진다 이런 것보다는 사업이 내가 해왔던 대로 한다. 또는 뭐 그냥 재미가 없다 라고 하네. 그리고 이제 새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새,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그렇게 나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섣부르게 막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보다는 한 발 한 발 천천히 가셔서 어, 삼 개월, 육 개월, 빠르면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이렇게 좀 천천히 문서들 확인 잘 하시고 사람 한 번 의심하고 두 번 의심 더 해보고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는 게 직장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나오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상담이나 방문 상담 진행하겠습니다. 자, 사십일 세 개띠분들 진행할게요. 사십일 세. 뭐 송사, 문서, 법 이런 거와 굉장히 많이 관련돼 있고요. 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고, 어, 문서적인 부분에서 이게 통과가 되냐 안 통과가 안 되냐로 내가 좀 갈팡질팡하고 있다. 가슴이 설레발레하고 있다. 이랬다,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네. 아, 이게 될까 안 될까요? 잘 풀릴까 안 풀릴까요? 라고 보면 어, 이게 좀 안 좋은 쪽으로 풀릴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불리한 방향, 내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풀리기 때문에 문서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고, 매매나 거래 부분에서 함부로 하지 마라. 함부, 뭐 매매 거래가 자주 일어나는 상황이 생긴다 하더라도 한 발 더 빼고 봐야 돼요. 이번에 매매 거래, 문서, 관재 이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그런 서류로 굉장히 액땜풀이, 땜풀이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고 합니다. 어, 인연은 나쁘지 않으세요? 음, 인연은 나쁘지 않아서 좋은 인연은 들어오는데 섣불리 빨리 결혼할 수도 있고 임신도 음, 빨리 할 수도 있으니까 좀 생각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뭐 그 문서를 결혼 문서로 푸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음, 이혼을 한다고 하면 이혼이 빨리 될 가능성도 높고요. 아니면 애기들 차가지고, 애기 차가지고 이혼이 쉽게 되겠나 싶기도 하다. 아이고야. 자, 그러면 이제 개띠분들 하반기 사십일 세 분들 이 정도 얘기하고 좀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자, 오십삼 세 개띠분들은 소화, 답답해, 위, 간, 이런 이제 내장기관, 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상황이 안 좋아지고 내가 이쪽 분은 기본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어, 속이 답답하고 불편하고 안 좋은 것들이 계속 쌓여가지고 내가 뭐 병원에 갈 일이 있다, 건강 조심하라 부터 나오고 있고요. 어, 매매 이런 쪽으로는 잘 풀리는 편인데 어, 재미 보는 날은 올해보단 내년이다. 올해 재미를 본다고 하면 시월쯤에 재미를 보실 거고요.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재미를 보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동수가 떠긴 떴는데 내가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그걸 생각을 해야 될 때가 온다고 하네. 그러면 이제 북쪽이나 남쪽으로 둘 중 하나인데 어, 그거는 이제 방문해서 상담을 진행하겠습니다. 옆으로 가는 것보다 위아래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풀렸으니까 운이 그 운 잘 받아 가셔야 된다. 올해부터 뭔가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 기회들이 많다. 힘들다 힘들다 해도 작년보다 올해가 나아요. 그래도요. 그리고 올해보단 내년에 나으시고요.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휴, 개띠분들 뭐 연애운은 오십삼 세 분들은 이번에 힘들어요. 이번에 그냥 만났던 사람 계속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없으면 계속 없어 간다던가 뭔가 스쳐 지나가는 인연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육십오 세 개띠분들 꼭 붙들고 있어야 돼요. 내가 가진 거야. 그리고요. 아우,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냐. 어. 등허리랑 어깨 쪽이 되게 아프니까 이쪽으로 조금 관리도 해주셔야 돼요. 육십오 세 개띠분들 여기 조심하세요. 머리요. 머리 깨진다던가 머리 부딪힐 일이 또 있으니까요. 조심하시고요. 머리 좀 따뜻하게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감기 몸살도, 감기 몸살도 쉽게 들어요. 어, 그리고요. 내 거를 계속 만져야 되는데 옛날부터 내가 받아왔던 유산들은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거 털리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뭔가 사업을 하겠다고 하면 옛날부터 해왔던 거 해야 돼. 예전에 했던 거 다, 했던 것 중에서 어, 돈 되는 거 다시 해야 돼. 어, 그래야지 문서가 들어오고 그래야지 내가 사람이 다시 들어온다고 합니다. 육십사 세 분들은 내가 옛날부터 해왔던 것들을 계속 해 나가야지 내가 새로운 걸 해도 리오픈이나 새롭게 뭔가 좀 변화를 줘서 해야지, 생뚱맞게 내가 구두 닦기를 했었는데 떡볶이 장사를 갑자기 하겠다. 그럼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문서도 내가 작은 문서만 만졌는데 이번에 큰 문서 만지겠다. 이거 덕 없이는 절대 안 돼요. 네, 분수껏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연애운은 육십사 세 분들은 이번에 좋은 인연 들어옵니다. 그 인연 어, 할머니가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연애 잘 해보실 수 있는 기회 잘 잡아보세요. 분명히 여자 남자 들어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돼지띠분들 운세 리딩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